자, 우리 SK이노베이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월 7일입니다. 벌써 이제 160번째 이노베이션 영상이네요. 그죠? 어제 미국의 대선이 너무나 싱겁게 끝나서 뭐 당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속적으로 언론은 초박빙이다. 정말 이 역사적인 초접전은 없었다. 이런 보도를 계속 쏟아냈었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뚜껑을 열고 나니까 뭐 완벽한 압도였어요. 그죠? 제가 분명히 영상을 매일같이 찍어드리면서 이 지지율에 대한 전망을 계속 말씀드렸었거든요. 10월 초부터 이미 트럼프 쪽에 지지율이 더 힘이 실리는 모습들이 나와줬었습니다. 왜 무슨 초접전인가 뭐 이런 생각을 또 했거든요. 아니 그냥 지도상으로만 봐도 압도잖아요. 압도. 그죠? 결국은 트럼프 2기 시대가 시작이 됐습니다. Make America Great Again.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도대체 우리나라는 언제 위대해집니까? 달러는 또 1,400원대를 찍었고, 그죠? 답답합니다. 정말 이 언론들이 너무나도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고요. 진짜 창피한 줄 알아야 돼요. 뭡니까 이게. 금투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황 봐서 재입법하겠다. 말이 됩니까 여러분? 언론이나 정치계 쪽이나 똑같아요. 진짜 정신 차려야 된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공감이 되신다면 정말 이 구독과 좋아요를 지체 없이 좀 많이 눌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트럼프 2기가 또 이제 돌아오다 보니까 벌써부터 이 반도체, 뭐 배터리, 자동차 우려를 지금 하고 있는, 또 위기론을 또 꺼내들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그죠? 수출 역시도 타격을 받을 것이다 라고 지금 덜덜덜덜 떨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래서 되겠습니까? 언론이 왜 자꾸 이렇게 조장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우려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번 미국 대선을 통해서 결국은 트럼프가 일론 머스크가 정말 줄을 제대로 섰어요. 그렇지 않습니까? 새로운 스타가 탄생했다라면서 정말 엄지척을 내세웠고, 정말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라. 아예 이제 일론 머스크 뒤에는 적어도 4년은 이제 트럼프가 뒤에서 함께 할 전망입니다. 정말 우주항공, 뭐 전기차, 에너지 사업, AI, 뭐 위성 안 하는 게 없잖아요. 그죠? 분명히 뭔가 새로운 방향성이 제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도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이러한 또 섹터들 반드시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당장 방산이랑 조선 쪽만 하더라도 바로 그냥 반응이 나와버리잖아요. 바로 요렇게. 그죠?
오늘 조선업계 얼마나 좋습니까? 한국의 조선업 함께 해야 된다. 미국 함께 해야 된다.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바로 그냥 이렇게 반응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섹터도 관심을 가지시기 바라겠습니다. 일단 뭐 SK이노베이션 뭐 사실 뭐 더 말씀드릴 건 없네요. 뭐 새로운 내용은 사실상 없습니다. 그나마 이제 이 배터리 사업이 첫 흑자를 달성했다라는 거고, 앞으로 이제 이 합병에 대한 시너지 효과가 이제 앞으로 나타나 줘야 하는 지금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 미국 대선 결과가 너무나도 영향이 크게 다가오는 모습입니다. 결국은 11만원 선까지 이탈이 나오는 지금 이런 하락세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 추세 하단을 복귀를 해주지 못해버리고 저항받고 그대로 그냥 또 추락해버리는 이런 방향성이거든요. 근데 애초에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트럼프가 되면은 결국은 이제 한번 하락하고 자리 잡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이런 말씀을 드려왔었기 때문에 좀 이런 방향성이 나오게 되는지 꼭 좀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분명히 IRA에 대한 어떤 전면 폐기는 절대 없을 것이고, 전기차 의무화를 폐지한다고 하더라도요, 지금 정말 어마어마한 돈을 이 전기차 생산하기 위해서 배터리를 만들기 위해서 투자를 다 해놨잖아요. 그죠? 이상 없이 잘 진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희망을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결국 이제 오늘 하락 나왔는데 내일도 10만 5천원까지 한번 빠져 내려오는지 한번 지켜보고 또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자료를 업데이트를 좀 진행을 해놨거든요. 이제 본격적인 트럼프 2기라서 거기에 맞춰서 또 우리가 투자를 이어나가야 됩니다. 010-5938-3031. 자, 이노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이 분석 자료 꼭 좀 받아가셔서 자세한 내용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실시간으로 대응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니까요. 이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자세한 내용들이랑 기업들 브리핑 제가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실시간 정보방에 내가 입장을 좀 하고 싶다, 저와 함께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938-3031 김선생 이렇게 세 글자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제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겁니다. 링크 확인하시고 그냥 눌러서 들어오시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좀 단기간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고 싶다. 어차피 트럼프 2.0 시대에서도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은 항상 존재해요. 이런 종목들을 꼭 엄선해서 드리도록 할 테니까 단기 꾸준한 수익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공유해드린 종목을 좀 잠깐 또 보여드리면, 자, 오늘 이제 11월 7일이잖아요. 그죠?
자, 일단은 좀 내리겠습니다. 자, 11월 7일 제가 오전에 현대힘스 이렇게 이제 공유를 해드렸어요. 이제 트럼프 2기 시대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 조선 쪽은 좋아질 겁니다. 그래서 현대힘스 제가 이렇게 드렸고, 매수가, 시초가, 매도가는 14,000원까지 잡아드렸고요. 손절가는 10,000원 이탈 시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잡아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오전에 차트도 제가 설명을 다 드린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보시면은 시초가 매수 진입, 목표가는 14,000원 잡습니다. 이 환율이 지금 1,400원이 넘어가서 오늘도 장이 좋지는 않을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고, 장 시작하고 나서 좀 충분하게 여유가 있었어요. 그죠? 충분히 여유 있게 잡아보실 수가 있었고, 이제 슈팅이 나오면서 상한가를 좀 기대를 했는데 결국은 상한가를 들어갔다가 한번 좀 풀려 내려왔습니다. 상한가 갔다가 풀려 내려와서 일단은 목표가를 14,000원 잡아놨기 때문에 좀 더 기다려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은 재차 상한가를 다시 한번 좀 들어가 주게 되면서 지금 현재로서도 다시 상한가가 유지가 되고 있는 현대힘스 되겠습니다. 그죠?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오늘 상한가 마무리가 된다라고 하면은요, 충분히 요 14,000원, 이 블랙 먼데이 때 요 가격으로 다시 돌아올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 지금 상황이니까요. 오늘 30% 이렇게 이제 수익입니다. 그죠? 어제 종가 대비 30% 올랐어요. 정확하게. 이렇게 꾸준하게 단기 수익 챙겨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번 주 제가 월요일날 자익을 하나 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지난주 금요일이었나요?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드린 것 같네요. 자, 보시면은 네, 엄청나게 상승했었죠? 예, 이틀 동안 60%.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제가 안겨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 꾸준한 수익을 희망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내가 손이 느려서 빠르게 대응을 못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마침 또 트럼프가 당선이 됐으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분명하게 이거 수출 계약 나와 줄 거고요. 방산 쪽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2조 규모 수출 계약 반드시 나와 줄 거고요. 이 지금 3중 바닥에서 출발할 이 종목 여러분들 반드시 잡아 놓으셔야 됩니다. 마침 이제 트럼프가 당선됐으니까 이제는 모멘텀을 받고 쭉쭉쭉쭉 올라가 줄 거예요, 여러분. 아시겠죠? 정말 올해 연말 안에 3배 가능한 종목이니까요. 자, 이 대박 종목 잡으시면 됩니다. 빠르게 내가 대응 못 하시는 분들께 드리는 거예요. 010-5938-3031 역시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실시간 정보방 초대와 함께 이 종목 같이 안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의 대선은 뭐 트럼프의 승리로 이제 막이 내렸고, 이제 또 무섭게 또 일정이 하나 다가옵니다. 이제 금리를 또 결정할 미국이기 때문에 내일 8일 새벽이죠. 그죠? 내일 새벽에 이제 또 발표가 될 예정입니다. 금리 인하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일단 환율이 다시 한번 내려갈 겁니다. 지금 원달러가 1,400원이 넘었어요. 그죠? 지금 증시에 굉장히 좀 쉽지 않은 뭐 이런 모습들이고, 뭐 앞으로 뭐 수출에 대한 타격이 있을 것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지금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지금 상황이에요. 이 트럼프 2.0 시대에서 우리가 반드시 또 살아남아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결국은 이제 미국 이제 트럼프 시대에 있어서도 항상 그래도 이런 섹터는 늘 수혜를 받아왔어요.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고, 우리가 지금 같은 시장 상황 속에서도 반드시 기회를 잡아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실망하고 있을 그럴 여유가 없어요. 우리는 꾸준하게 수익 만들어 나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단 뭐 금리 인하 기조는요, 정권이 바뀐다 하더라도 지속이 될 거예요. 연준의 파월 의장이 이야기했어요. 이 금리 결정에 대해서는 절대적인 정치의 개입은 없다. 단독으로 결정할 것이다. 그래서 26년까지 지속이 될 이 금리 인하를 우리가 좀 꾸준하게 기대를 해보면서 우리가 상승 랠리를 다시 한번 좀 경험을 해야 되는데 쉽지 않은 상황이지만, 그래도 미국의 대선 결과가 저는 오히려 빨리 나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매도 빨리 맞고 다시 정신 차리고 올라가는 게 나은 거잖아요. 그죠? 앞으로 증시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다시 한번 좀 다가와 주기를 희망하면서 꾸준하게 기회를 잡아 나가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이 시작이 됐잖아요. 확실하게 또 우리가 큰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대박 실적주를 준비를 했습니다. 차트 보시면은 완전히 그냥 뭐 바닥 구간으로 지금 추락을 한 이후에 대량으로 지금 매집이 들어와 있어요. 거래량 폭발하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제 쏘아 올릴 일만 남았습니다. 이 대박 실적주 함께 하실 분들께서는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확실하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말씀만으로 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자료도 제가 친절하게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top secret이고요. 확실하게 공략하기 위해서 여러분들께 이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리포트 받아가시고 여러가지 내용들 바로바로 확인하시고 함께 또 우리가 공략 이어나갈 수 있기를 한번 또 희망해 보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실리콘2라고 하는 기업 여러분들과 함께 또 진행을 하면서 결국은 이제 대박 실적이 나와주면서 두 달간 5배가 올라가 줬어요. 이런 실적 시즌에는 반드시 공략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이 종목 여러분들 꼭 공략하셔서 큰 수익 한번 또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2024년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3개월도 안 남았으니까 이제 24년 안에 마지막으로 정말 큰 수익 만들 수 있는 이 대시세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투표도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섹터별로 준비된 이 대장 종목 확실하게 여러분들 공략하셔서 정말 올해 안에 마지막 대시세를 꼭 만들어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5938-3031 번호 대시세라고 의지를 가지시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그동안에 진행했던 종목들 뭐 제주반도체도 크게 한번 수익이 났었고, 뭐 광무도 마찬가지고, 솔브레인 홀딩스 마찬가지고, 엔캠 마찬가지고, 그죠? 이렇게 꾸준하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 이제 금감원 규정 때문에 문자 메시지로 보내드리진 못하지만 정보방에 확실하게 초대해드려서 여러분들과 함께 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지금도 이 알테오젠이라고 하는 종목은 제가 1년 동안 꾸준하게 벌써 435번 영상 촬영하면서 정말 끝까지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더 갈 거예요. 지금 이 11월 8일 이날부터 영상 찍기 시작했는데 5배 넘게 올라왔습니다. 저는 시가총액 최종 40조 원 이상까지도 목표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큰 수익 만들 거예요. 아시겠죠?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되니까 그야말로 뭐 놓치면 후회하는 거고 잡으면 기회잖아요. 그죠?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연말 안에 반드시 잡으셔서 큰 수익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3분기 실적 시즌 확실하게 잡으셔서 여러분들 대박 수익 또 한번 만들어 가시면서 24년 하반기 대시세 여러분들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를 한번 또 희망하겠습니다. 각 섹터별로 확실한 대장 종목 준비해 놨으니까요. 이제는 의지를 한번 가져보시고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